첫 번째, 분리를 시킨다. 두 번째, 물을 한 잔 주면서 이야기를 나누는 준비를 한다. 세 번째, 고개를 끄덕이고 눈을 마주치고 필기를 하면서 상대방이 내가 경청하고 있어요 라는 거를 인식시켜 줄 수 있게끔 태도로 보여준다. 네 번째, 만약에 무리한 부탁을 한다. 그러면은 잠깐 피신한 상태에서 상사한테 보고한다. 그랬는데도 통하지 않았어요. 윗상사한테 보고하고 마무리 짓는다. 고객과의 갈등이 될 수도 있고 또는 동료와의 갈등 상황에서 어떻게 할 거냐. 이 두 가지 방향 다음과 같이 활용하시면서 쓰시면 되겠습니다. 여러분들은 갈등 해결을 어떻게 하십니까? 어떻게 답변하세요? 갈등을 대화로 풀어낸다. 이거는 초등학교 5학년 무지개 유치원 아이들도 얘기할 수 있는 내용들이에요. 어른이잖아요. 참고로 이 답변은 공공기관의 매뉴얼로서 크게 순서는 다음과 같이 진행을 합니다. 첫 번째, 갈등의 당사자들과 그리고 제3자들과의 분리를 시키는 거예요. 수많은 사람들과 있었을 때, 둘이서만 있었을 때 언제가 진정이 쉬울까요? 네, 둘이서 있을 때 쉬워요. 왜? 옆에 있는 사람들이 쳐다보니까는 막상 감정이 격해진다고 했을 때 진정되기도 어려운 게 주변 사람들이 있었을 때. 감정적인 진정을 먼저 시켜야지 이성적인 대화가 가능하기 때문에, 그래서 첫 번째 순서는 이 사람들과의 분리가 중요해요. 두 번째, 어떻게 해야 될까요? 물 한 잔을 주는 거예요. 당신의 편입니다 라는 마음을 인지시켜주기 위해서 물 한 잔 주는 거예요. 왜 여러분들 남자친구가 미안하다고 하면서 선물 하나 이렇게 딱 주잖아요. 내가 미안해 라는 감정을 간접적으로 표현하는 방법이기도 하죠. 그러니까 물 한 잔 주는 거예요. 그럼 이제 그 다음이 뭡니까? 대화를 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많은 사람들이 실수하는 게 있어요. 경청해야 돼요 라고 얘기하는데 경청하겠습니다 라는 말은 안 돼요. 면접관들은 나를 처음 보는 사람이잖아요. 태도로 보여줘야 돼요. 저는 지금 여러분들에게 진정성 있는 태도로 여러분들의 수업을 임하도록 할게요. 아, 여러분들 그래요. 제 말 잘 들으셨죠? 저의 진정성 있는 태도가 느껴지세요? 왜 안 느껴질까요? 태도가 아쉽잖아요. 일단 제일 먼저 해야 되는 거는 눈을 마주치면서 대화를 해야겠죠. 눈을 마주치면서 대화를 한 다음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요? 고개를 끄덕끄덕 거려주는 거예요. 당신의 말을 지금 듣고 있어요 라는 시그널을 주라고요. 그 다음에 어떻게? 그 사람의 말을 자르지 않고 듣는 거예요. 그럼 이제 설득의 가능성이 높아질까요? 안 높아질까요? 높아지겠죠. 근데 문제는 뭘까? 설득이 무조건 된다? 인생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여러분, 안 돼요. 이 옹고집인 친구를 어떻게 설득시키느냐? 여러분들 다이소 가보셨죠? 이 물건 어디 있어요? 라고 물어보면은 네, 여러분 8번에 가시면 있습니다 라고 직원분이 설명할 거예요. 근데 8번 갔어요. 없어. 없는데요? 라고 물어봐요. 이때 직원분이 그럼 없습니다 라는 말을 하면은 안 돼요. 일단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하면서 어디 갈까요? 창고로 가는 거예요. 없는 거 알아요. 그래도 가는 거예요. 그리고 나와서 아, 고객님 죄송합니다. 저희가 전산상으로도 찾아봤고 물건의 시제 조사를 찾아봤는데도 없는 걸로 확인이 됐습니다.
C지점, B지점도 있으니까는 그쪽에 미리 연락하셔서 물건이 있는지 알아보고 가보시겠어요? 라고 하면은 설득이 될까요? 안 될까요? 무조건 됩니다. 선생님 안 되는데요? 그럼 나 어쩔 수 없고 미안해요. 무리한 부탁을 만약에 시킨다면은 잠깐만 기다려봐 하고 그 사람이 없는 곳으로 잠깐 피신하는 거예요. 그때 무엇을 하느냐? 상사한테 연락을 하는 거예요. 상사에게 현재 상황이 이렇다 이렇다라면서 설명을 해주는 거죠. 갈등을 그대로 방치했다가 펑 터졌어요. 그때 사고의 수습이 펑 터지기 전에 하면은 훨씬 쉬울까요? 터지고 난 후가 쉬울까요? 미연에 예방하는 게 좋잖아요. 그래서 상사에게 중간 보고를 해주시는 거예요. 갈등의 당사자는 어떻게 생각할까요? 무리한 부탁을 하고 있는데도 일단 받아주네? 그리고 나한테 물도 주고 감정이 진정이 되기도 하고 설득의 가능성이 많아질까요? 적어질까요? 많아집니다. 근데 인생은 그렇게 호락호락하지가 않습니다. 그럼 이제 어떻게 해요, 선생님? 이제 내 책임 안에 얘기가 된 거예요? 내 책임 밖에 얘기가 된 거예요? 그럼 누구한테 얘기해요? 윗상사한테 보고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갈등을 해결하는 정리 방법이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어요.